그 한국에 있는 우리 가족들이랑 구독자분들이 발리에 있는 그레이스 부모님 집이 궁금하실 수도 있어서 그래서 오늘은 집 투어 좀 해줄 수 있어?
응. 집 투어하고 저기 나가서 동네 투어도 조금 할까?
응.
응. 저녁에 바닷가 갈 수도 있어서 바닷가도 좀 보여주고 그러자.
응. 응.
재밌겠다. 주차는 이렇게 되어 있고 작은 빌라 여기 따로 하나 있는데,
여긴 작은 빌라? 오.
작은 빌라도 좀 이따 보여줄까?
응.
일단 큰 빌라.
집이 되게 옛날 느낌인데?
살짝 이거 조금 발리 스타일로
문만 보면 귀신 나올 것 같은데?
좋아요.
<laughs> 맞아.
짠.
와. 연못도 있네? 응.
발리 스타일 빌라.
응. 발리 스타일 빌라?
발리 스타일 빌라는 크게 여기 거실하고 방들 따로따로 하고 수영장.
응. 응. 음.
뭐부터 할까?
수영장?
수영장?
응.
수영장.
<laughs> 뭐 설명이 없어. <laughs> 그래, 뭐 설명이 필요 없지.
설명 필요 없지. 그냥 수영장 하고 이 밖에 있는 소파, 저기도 소파 하나 있고 잔디도 있고, 그래서 멍멍이도 키우고 싶으면 멍멍이 키우기는 좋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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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부모님 사시는 집이지?
그 월세는 아니고 전세도 아니고 그냥 1년에 계약을 해서 한 번에 돈을 내고, 코로나 없어지고 나서 사람들이 많이 다시 원래처럼 많이 놀러 왔는데 그래서 집값이 조금 비싸졌어.
음. 음.
왜냐면 에어비앤비로 하면 돈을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거든?
음.
아무튼 여기 방 2개 있어.
음. 이 집에 총 방이 몇 개야?
방 4개.
방 4개?
화장실 4개 반.
4개. 4개 반.
방마다 ensuite가 있어.
하나씩 다 있네. 시원해.
방마다 에어컨 있어서 너무 시원하고 좋아.
음.
침대, 에어컨, 우리 엄마가 그린 그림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closet,
옷방.
옷방, 골프 채방, 맞아.
골프 제방.
골프 채방 하고 그레이스 옷.
하고 화장실. 화장실이 조금 독특합니다.
<laughs>
짜잔.
어,
야외 화장실. <laughs> 자연하고 같이 샤워하고.
벌레와도 함께 할 수 있는.
맞아. 화장실 진짜 이쁘게 되어 있고 엄마도 특별히 우리를 위해서 이쁜 것도 많이 준비해놨어. 엄마한테.
그 다음에는 거실?
거실로 갈까? 오케이. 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요.
음.
대부분의 가구들 여기 이 집이랑 같이 나왔어. 풀옵션. 풀옵션. 작은 방도 하나 있는데, 근데 그게 좋은 게 친구들이 놀러 올 때 이 작은 방에 자고 가라고 할 수 있어서.
음, 오케이.
짜잔.
여기도 풀장 있네?
여기도 풀장 있고 조금 더 모던하다.
음.
오. 오?
예.
근데 필요한 거 다 있어.
그러게.
그 심지어 이뻐. 이거는 호주집 같다.
음. 그러니까.
거실, 쪽은 주방.
음. 아씨, 라면 끓여 먹고 싶은데?
그치. 여기 앉아서 비 오는 날에 풀장도.
어.
근데 이거 다 열고 그다음에 풀장으로 슉 바로 갈 수 있잖아.
음. 그 바로 난 라면 끓이고 있고.
여기는 변기 따로.
세면실.
커요. And the bedroom with a wardrobe.
괜찮다. 좋네.
이것도 있어. 심지어 잘 돼 있어.
음.
걸렸다.
있을 거 다 있네. 좋다.
있을 거 다 있어.
아무튼 방은 총 4개에다가 별채 하나 따로 있는 거네.
4개? 맞아. 그거 어때요? 이런 집에 살까?
열심히 노력해서 이런 집 살자.
맞아요. 열심히 일을 해야지.
빠세. 오케이.
빠세! 아빠가 와서 동네 한 바퀴 돌까? 아니면 지금 동네 한 바퀴 돌까?
Cute. <laughs>
How do I put this? 저 오토바이 타본 적이 없어요.
Belt.
I fell?
No. Hang on to his waist.
Oh, okay.
Ready? Move back a bit.
Is that okay?
Don't have to hold on that tight.
I'm scared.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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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 you've got 1, 2, 3, 4, 5. 5 lanes.
And that's 6 lanes.
6. Oh God.
3 each way.
머리가 커서. Tomorrow, that's for sure.
저녁 먹으러 갑니다. 가족 저녁. 바닷가로. 이마 빨개가지고 오토바이 타서. <laughs> 어?
My head hurts.
Yeah, it's okay. She'll be right. <laughs> 발리의 길거리는 생각보다 되게 깨끗하고 동남아시아 중에서도 그래도 많이 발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주민들도 되게 상냥하고 청소도 맨날 하는 습관이 있어서 주변이 되게 깨끗합니다.
Then.
<laughs>
<laughs>
여기서 오늘 저녁밥을 먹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스카이다이빙도 하네 여기. 영상으로는 안 보일 것 같은데 비행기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뛰어내려서 스카이다이빙을 즐기고 있어요. 오. <laughs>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Gonna show you how the shifter feels, 'cause tonight is the night that we make it real. Gonna take you for a ride.